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학생들은 지금 야자를 하고 있을 시간이고 많은 어른분들께서는 따뜻한 집에 가서 휴식을 취하고 있을 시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추운데 우리가 고생을 하고 있는 이유는, 네, 맞습니다. 대통령이라는 간판을 내세워 국민을 조롱하고 권력을 남용한 박근혜와 최순실이 저지른 죄에 맞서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 모든 국민들은 다 아는 하야라는 뜻을 마치 혼자는 모르는 것 같은, 자신의 직위를 망각하고 드라마만 볼 줄 아는, 그리고 최순실이라는 꼭두각시에 휘둘려 감정 연기를 하는 사람이 우리 국민들을 대표하는 대표자라니 정말 화가 납니다. 분명 지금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은 아, 내가 이러려고 세금 냈나 자괴감마저 드실 겁니다. 박 대통령께 꼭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괴감을 말로만 느끼시지 마시고 이제 그만 내려놓으십시오. 그동안 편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또한 그동안 어울리지 않는 자리에 앉아 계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이제 당신은 더 이상 공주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공주의 어리광을 받아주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고집 그만 부리시고 내려오십시오. 내려오셔서 우리 국민들이 피눈물 흘리며 낸 세금으로 누린 만큼 내려오셔서 벌 받으십시오. 지금 이러한 시점에서 하루빨리 박근혜는 하야해야 하고 정당들은 탄핵해야 하며 관련 인물들은 엄벌해야 합니다. 세금을 함부로 써서 낭비한 사람들은 대대로 재산을 몰수해야 하고 다시는 이런 추악하고 부끄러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본보기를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파면 팔수록 최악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현 정부는 반성하고 물러나야 합니다. 사실 박근혜 대통령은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공약하였겠지요. 하지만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헬 조선입니다. 가난은 나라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요? 자신이 없으면 애당초 공약을 걸지 말았어야 합니다. 이상의 내용을 종합해보면 박근혜 정권은 사기꾼 정권이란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최순실 사건을 필두로 점점 박 대통령의 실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박 대통령이 유일하게, 박 대통령이 내세웠던 공약 중 유일하게 지켜진 공약은 민생 화합이라는 공약입니다. 박 대통령 덕분에 지금 우리가 추운데 여기서 모일 수 있었고, 박 대통령 덕분에 이번 주 토요일 날 서울에서 삼백만이 민생 화합을 하게 될 것이, 하게 되었습니다.
목돈 안 드는 전세와 행복주택 이십만 호 건설을 공약하였지만 주택자금 대출을 늘려 해마다 전세가 폭등을 야기하였고 상시 지속 업무의 정규직 전환을 약속하였지만 대통령이 되자 돌아온 것은 쉬운 해고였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침을 튀겨가며 강조했던 창조경제는 그 실체가 아직도 불분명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세월호 일곱 시간, 독단적인 위안부 합의, 한일 군사협정 등 지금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유를 근거로 하여 박 대통령께 하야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안창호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따르는 자가 있고 정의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날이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안창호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지금 다 함께 뜻을 모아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으로 복창하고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국가의 주인은 우리 국민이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감사합니다.